여러분, 요 근래에 건강관리나 다이어트 하신다고 여기 있는 이런 제품들 중에 단 한 가지라도 안 드셔보신 분 계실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도움이 된다고 하고 실제로 효과 봤다는 후기들도 많은데 여러분들은 효과를 보셨나요? 딱히 이렇다 할 효과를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제가 오늘 짧은 시간 안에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는 섭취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혈당을 낮춰주는 걸로 이미 많이 알려진 이 애사비 이외에도 이런 MCT 오일이나 올리브 오일에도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몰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이런 제품들이 일론 머스크나 킴 카다시안의 다이어트 비법으로 알려진 고가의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비싼 오일들 사다가 계란 후라이 하는데 쓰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현재 사용 중인 이 연속 혈당 측정기로 진행한 혈당 테스트를 통해 놀라운 효과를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최근에 제가 스위치온 다이어트를 진행하면서 우연히 이 MCT 오일의 혈당 조절 효과를 알게 되면서 관련 영상을 한 편 올렸었는데 그 영상 댓글에 많은 분들께서 그렇다면 올리브 오일이나 애사비의 효과도 궁금하다라고 많이들 말씀해 주셔서 테스트를 한번 진행해보게 됐습니다. 지난번과 동일하게 스위치온 단백질 쉐이크를 통해 테스트를 진행하였고 비교 대상이 된 제품은 이 MCT 오일 이외에도 올리브 오일, 애사비, 아보카도 오일 총 4가지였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혈당은 식후 자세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이 단백질 쉐이크를 마시고 2시간 동안 계속 앉아만 있으면 혈당이 26 정도 오르고 2시간 동안 계속 서 있으면 그래도 9 정도밖에 안 오르는데요. 이번에도 섭취 후 2시간 동안은 계속 앉은 상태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각각의 제품들과 단백질 쉐이크를 섭취하는 시간의 간격은 대략 15분 안팎이었습니다. 첫 번째로 올리브오일입니다. 집에 올리브오일이 없어가지고 이번에 한 병 새로 샀어요. 섭취 용량은 15ml였고 다른 오일들도 똑같았어요. 이게 소주잔으로 하면 반잔이 조금 안됩니다. 올리브오일만 단독으로 이렇게 먹어보는 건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목으로 넘길 때 꽤 매운맛이 나더라고요. 결과입니다. 보시면 쉐이크 먹고 2시간 동안 꼬박 서있는 효과와 거의 비슷합니다. 두 번째, 아보카도 오일입니다. 이 제품은 저희 집 식용유라 가지고 집에 있어서 같이 한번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희도 사실 이전까지는 이 비싼 오일로 계란 후라이하고 생선 굽는 데만 썼어요. 이 아보카도 오일과 올리브 오일의 혈당 조절 효과는 올레산이라는 성분에서 나오는데요. 엑스트라 버진 기준으로 올레산 함량이 올리브 오일이 70에서 80% 정도, 아보카도 오일이 60에서 70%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 차이가 결과로도 나타났어요. 이게 2시간 그래프만 보시면 올리브 오일과 효과가 비슷해 보이는데 그 뒤를 계속 보시면 2시간 이후에도 혈당이 계속 상승해서 식후 2시간 30분쯤에 혈당 피크가 오고 혈당도 추가로 10 정도 더 오르더라고요. 뒤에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이 올레산의 효과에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 이외에도 소화를 지연시켜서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이 아보카도 오일이 네 가지 중에는 포만감을 가장 크게 주었고 실제로도 소화가 늦게 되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세 번째로 혈당 조절 효과로 가장 유명한 애사비입니다. 제가 평소에 애사비를 30ml 정도 먹는 습관이 있어서 정말 무의식적으로 30ml를 먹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효과는 앞선 오일들보다 더 떨어졌어요. 이 애사비의 혈당 조절 효과는 애사비의 핵심 성분인 아세트산에서 나오는데요. 이것도 뒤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애초에 이 아세트산의 혈당 조절 효과가 올레산보다 떨어집니다. 네 번째, MCT 오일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사용됐던 제품은 MCT 오일 중에서도 이 C8가 100%인 제품이었는데 최근 연구들에서 밝혀진 바에 따르면 혈당 조절과 지방 연소 기능과 관련해서는 오히려 이 C10이 가장 효과적이라고 해서 이번에 이 C10과 C8가 결합된 제품을 새로 사서 다시 진행해보았습니다. 참고로 이 C10이 100%인 제품은 시중에 없어요. 결과입니다. 네 가지 제품들 중에 가장 효과가 좋았습니다. MCT 오일의 이런 강력한 효과는 MCT 오일이 소화효소의 도움 없이도 빠르게 대사되고 흡수되는 능력에서 오는데 이 MCT 오일의 주요 부작용 중에 하나인 복통이나 설사가 바로 그 빠른 대사 속도에 의해 소화기 계통에 무리를 주기 때문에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MCT 오일의 빠르고 강력한 효과는 양날의 검과 같으니까 처음 드시는 분들은 정말 소량부터 시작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먹고 있는 MCT 오일의 종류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MCT 오일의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를 종합해서 보면 이런 제품들의 효과는 2시간 가까이 앉지도 못하고 서 있는 것과 비교했을 때 그 효과가 비슷하거나 오히려 더 뛰어납니다. 적절히 잘 사용하시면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제품들이 혈당을 조절하는 메커니즘은 굉장히 복잡하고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공통된 특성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이런 제품들이 바로 GLP-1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자극하고 그 GLP-1 호르몬의 분비를 자극하는 강도에 따라 혈당 조절 효과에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GLP-1 호르몬이란 뭘까요? GLP-1 호르몬이란 일론 머스크, 킴 카다시안의 다이어트 비결로 알려진 기적의 비만 치료제 위고비의 핵심 성분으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장에서 자연스럽게 분비되는 호르몬인데요. 이 호르몬이 혈당 조절과 체중 감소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인슐린 민감도를 개선하여 혈당을 조절하고 음식물이 위에서 소장으로 이동하는 속도를 늦춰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뇌의 식욕조절센터에 신호를 보내 식욕을 억제하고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위고비는 바로 이 GLP-1 호르몬을 모방한 약물로 원래는 혈당 조절 효과로 인해 당뇨약으로 개발되었다가 체중 감소 효과가 부각되면서 비만 치료제로 더 유명해지게 된 건데요.
이런 오일들이나 애사비가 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 GLP-1 호르몬을 분비시키는 효과가 있어 우리는 이런 제품들을 섭취함으로써 기적의 비만 치료제라고 불리는 위고비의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2022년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발표한 GLP-1 분비의 감각 메커니즘이라는 이 GLP-1 호르몬은 영양소에 따라 분비되는 강도가 다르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특히 느리게 소화되는 음식, 지방과 단백질에는 굉장히 강하게 반응하고 탄수화물에는 거의 반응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지방과 단백질처럼 장시간 소화되는 음식이 장기적인 에너지 유지에 유리한 방식으로 인류가 진화해왔고, 두 번째는 탄수화물의 짧은 소화 시간으로 인해 GLP-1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간에 도달하기도 전에 탄수화물이 이미 소화 흡수가 돼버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탄수화물을 폭식하게 되는 이유가 이 GLP-1 호르몬을 통해서도 설명이 가능해지는데요. 이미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탄수화물은 그래서 절대로 단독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우리 몸에 있는 브레이크가 작동을 안 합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 따르면 특히 지방 같은 경우에는 지방을 구성하고 있는 탄소사슬의 길이가 길수록 소화대사 과정이 길고 복잡해져서 GLP-1 호르몬의 분비가 강하고 오래 지속된다고 하는데요. 탄소사슬이 13개 이상이면 장쇄지방산이라고 하고, 올리브오일과 아보카도 오일의 핵심 성분인 올레산이 바로 여기에 속합니다. 그리고 6개에서 12개 사이가 중쇄지방산으로 MCT 오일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2개에서 6개 사이면 단쇄지방산으로 애사비의 핵심 성분인 아세트산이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진행했던 혈당 테스트에서 의외로 애사비의 효과가 약하게 나타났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MCT 오일 같은 경우에는 빠른 대사 속도로 인해 즉각적인 GLP-1 호르몬 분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혈당 조절 능력은 뛰어나지만 이 장쇄지방산인 올리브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에 비해서 지속성은 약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러므로 어느 것 하나를 선택하시기보다는 이런 것들을 적절히 잘 혼합해서 사용하시면 오히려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예를 들면 스위치온 다이어트 후기에도 남겼지만 양배추 샐러드를 많이 해먹었고 지금도 많이 먹고 있는데, 식전에 일단 이 MCT 오일을 마셔준 뒤에 땅콩버터와 아보카도 오일, 간장을 섞어서 드레싱을 만들어 양배추 샐러드를 에피타이저로 먹습니다. 그 이외에 뭐 각종 야채라던가 그릭 요거트 같은 거를 같이 먹어주고요. 그리고 식후에는 후식으로 이 애사비를 탄산수로 만들어서 마셔줍니다. 그런데 이 양배추 샐러드의 효과에 심취한 남편이 하루는 양배추 절단기를 산다는 거예요. 집에 양배추 슬라이서가 있는데 굳이 싶기는 했지만 평소에 제가 이상한 짓을 훨씬 더 많이 하기 때문에 뭐 그냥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집에 이런 게 왔습니다. 아니 이거 정육점에서 냉동 삼겹살 썰 때 쓰는 거 아닌가요? 안 그래도 주방도 좁아 죽겠는데 무거워서 옮겨지지도 않아요. 아니 양배추 샐러드 먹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냐고요.
여러분, 물론 주사 한 방의 효과가 일주일이나 지속되고 그 비용이 월 80만 원에 달하는 전문의약품이랑 이런 기름이랑 식초를 당연히 비교할 수는 없겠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제품을 먹고도 이제껏 효과를 거의 못 느끼셨던 이유가 이제껏 이 효과를 제대로 몰랐고 그로 인해 꾸준하게 섭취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어차피 우리 위고비 같은 거 맞을 돈도 없는데 이런 것들 이번 기회에 꾸준히 한번 드셔보시면 이번에 진짜 효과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영상도 몇 개 안 되는데 정말 많이 구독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더 빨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